자, 물이 날아가는 거 보이시나요? 안녕하십니까, 백수농장입니다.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주문한 지 십 일 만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름은 소형 휴대용 듀얼 펌프 분무기입니다. 물론 충전식, 충전식이고요. 금액은 사만 사천육백 원입니다. 그럼 한번 상태가 어떤지 제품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튼튼하게 왔습니다. 좌우지당은 뭐 원, 투. 오. 와. 야, 포장, 포장 확실합니다. 오. 아, 야.
자, 아, 와, 자, 일단은 일단은 내려놨습니다. 자, 듀얼 펌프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야. 자, 이렇게 해갖고, 자, 살살, 자, 다시, 자, 됐습니다. 자, 클립으로 이렇게 쫙, 아야, 자, 압력, 압력단은 끝났으니, 자, 이쪽으로 놓고 출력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에 있는 거 보니까 아마, 아, 요건 노즐 쪽 같고요. 아, 요거는 전원 쪽 같습니다. 전원. 아마 여기에 호스가 이렇게 들어갈 것 같고, 오씨, 이게 들어가겠나?
자, 요거는 아마 여기 들어가, 이 커넥터 이렇게 연결됐고 discharge를 해갖고 쫙 물이 나가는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됐고 이것도 하면 되고 이걸 빼가지고 요놈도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아니네. 아, 이게 여기다가, 아하, 야, 잘 만들어놨네. 딱딱 맞네. 아하, 아하, 잘 만들어놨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오링을 딱딱 만들어 놨네요. 좋습니다. 네. 오케이. 아, 좋습니다. 자, 여기에도 오링 딱 하나 남은 거. 야, 이 뭐 숫자가 딱 맞네. 숫자가 딱 맞아, 딱 맞아. 남는 것도 없고 부족한 것도 없고 스페어 남는 것도 없고. 아하. 자, 아, 내가 바보처럼 이거 어디에 쓰는지를 몰라갖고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자, 됐습니다. 자, 찡찡 찡찡. 자, 이게 이 단이었습니다. 네, 일 단인 줄 알고 이게 어디 쓰는지를 몰라갖고 그랬는데, 요거 하고 다음, 만약에 혹시나 마음이 바뀌어 가지고 이걸로 치고 싶다 그러면 이걸로 샥샥 하고, 그 다음 이거는 아마 길게 방수포로 쫙 날아갈 것 같습니다. 조절하는 타입 같은데, 오케이. 아마 이렇게 하면 멀리 날아가고 짧게 날아가고 하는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아, 이거, 이거 아마 충전기 그런 것 같습니다. 한번 보자. 자, 요거는 백십 볼트용이네요. 자, 백십 볼트용. 자, 어, 얘 충전이 되어 있다는 얘기는 지금 불이 들어온다는 게 거꾸로 안에 게 일로 오는 게 그 이백이십 볼트 그것만. 이거 뭐야? 아, 아하, 이거까지 다 해놨네요. 자, 이백이십 볼트 이렇게 꽂으면 막바로 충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모든, 모든 그게 끝난 것 같습니다. 자, 펌프 해가지고 밖에 나가서 한번 사용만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용 한번 하러 나가보겠습니다. 네, 그럼 백수농장에서 실내에서 조립했던 거 지금 조립이 모두 완료가 됐습니다. 그럼 그 성능이 어떤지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이 준비됐습니다. 자, 물이 준비됐고요. 다음 석션을 물에다가 넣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관창, 아마 이게 멀리 아마 쏘는 그 같아요. 그 다음에 요거는 분무기, 아마 그 집에 어디에 이렇게 물 줄 때 쓰는 그런 것 같습니다. 직접 한번 화분에다가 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듀얼 펌프라는 게 아마 두 개가 있어 가지고 아마 듀얼인 것 같습니다. 한 개, 두 개. 자, 스위치를 한번 넣어 갖고 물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제가 조금 잘못 꽂았. 자, 오, 오, 야. 자, 듀얼이니까 두 개 해보겠습니다. 두 개. 오. 자, 보이시나요? 아, 이게 오토인 것 같습니다. 다시.
뭐 쉐노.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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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한번 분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 아, 오, 자, 어, 오, 자, 자, 물이 날아가는 거 보이시나요? 아, 좋습니다. 자, 아우. 자, 사용은, 자, 한번 자, 그리고 하나 더 남았네. 아, 이 관창을 한번 봐야지. 자, 과연, 과연 이게 어느 정도 날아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요게 끝인 것 같습니다. 어, 거리가, 거리가 한 재보겠습니다. 자, 과연 몇 미터 나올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칠 미터, 칠 미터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것저것 다 써봤는데 일단은 사만 사천육백 원입니다. 사만 사천육백 원이고 일단은 거리는 십 미터, 이십 미터, 삼십 미터 뭐 대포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뭐 그런 것 같지는 않고요. 직접 써보니까 칠 미터에서 팔 미터, 길면 한 십 미터 날아갈 것 같습니다. 이상 백수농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